그쵸? 삼을 더한다? 아, 이거는 조금 크네요. 너무 고맙죠? 어, 너무 고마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룬테라를 하러 왔습니다. 주간 보물창고 이미 열었고요. 화요일날 지금 찍고 있는 거여서 저는 플래티넘 상자 두 개, 다이아 상자 하나였는데 별건 없었습니다. 파편은 좀 많이 얻었죠. 오천사백구십 개가 됐고, 아무튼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덱은 어제죠. 어제 업로드한 덱이 이제 이런 덱이었는데, 어, 이게 좀 그림자 군도 카드를 쓰려면 아무래도 이게 파편이 많이 들다 보니까, 물론 저도 없는 무과금 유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새로운 덱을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이제 이거는 포착 불가를 테마로 해가지고 요즘 좀 유행하는 덱이죠. 포착 불가를 테마로 해서 이거는 정말로 저렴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과금을 위한 랭크 덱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무과금 덱이기 때문에 역시나 챔피언은 있는 거, 기존에 주는 것들을 채용했고요. 제드 두 개에 다리우스 두 개, 원래 세 장까지 넣어야 되는데 무과금들은 뭐 챔피언 하나 만들기 너무 힘들잖아요. 저도 보시면 맞는 카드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파편으로는 이제 삼천 개나 들고요. 굳이, 굳이 만들 필요 없죠. 어, 그러니까 이제 기본으로 주는 제드 두 개와 다리우스 두 개를 채용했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영감을 주는 스승. 영감을 주는 스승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굉장히 쌉니다. 이게 기본 그냥 일반 카드였던 것 같은데요. 일반 카드. 이것도 뭐 일반 카드. 이것도 녹색숲 이 인조는 일반 카드는 아니고요. 그보다 하나 위의 카드였거든요. 희, 희귀 카드인가? 근데 뭐 이런 것들, 포착불가, 나보리, 음모자, 이게 키카드긴 한데 이것도 일반 카드고, 거부야 뭐 필수니까 파편이 좀 많이 들더라도 만드십시오. 이거 뭐 무슨 카드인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뭐 이런 것도 다 일반 카드거든요. 그림자 암살자 이런 거, 뭐 양면의 규율, 뭐 이런 것들, 킨코우 생명의 검 필수 카드라고 할 수 있는데 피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다 일반 카드고, 조금 특이한 거는 뭐 번갯발 미나는 제가 항상 되게 채용하죠. 적을 파괴시키는 카드들보다 적을 귀환시키는 카드가 좋을 때가 확, 확실히 많습니다.
어, 이게 뭐 상대 코스트 낭비도 시킬 수 있고, 다시 소환하려면 상대를 귀환시켜서 필드를 클린 시킨 다음에 다음 턴에 바로 공격을 해버리면 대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좋고요. 아무튼 덱 코드는 올려드리고요. 뭐 조금 특이한 점이라 하면 이런 거, 칼잡이 실화자, 넥서스 에이피는 피해가 두 배가 된다는 이 키워드를 가지고 있죠. 키워드는 아니고 능력이죠. 그래서 포착 불가를 일단 쫙 깔아놓고, 포착 불가는 이제 포착 불가끼리가 아니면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쫙 깔아놓은 다음에 칼잡이 실화자를 내면서 마무리를 시키는 요런 플랜을 짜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한 장을 넣은 이유가 원래 한 장을 넣으면 안 되거든요. <laughs> 덱을 짤 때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사십 장 중에 한 장은 안 잡히기 때문에 뭐 극 후반을 노린다 했을 때나 한 장 넣는 거지, 이런 건 원래 넣는 게 아닌데 이게 두 장 이상 들어가면 말려버려요. 만약에 이게 초반에 잡히거나 중반에 잡히더라도 도움이 안 되거든요. 이걸 생으로 던지는 거는 너무 value가 낮죠. 사만한데 삼 데미지 삼 체력이니까 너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마무리 형식으로 번갯발 미나처럼 코스트는 낮지만 마무리 형식으로 가져온 거고요. 뭐 보석박이 수호대장은 솔직히 말하면 뭘 넣어야 하지 고민하다가 하나를 넣었습니다. 그냥 아군에게 이제 삼삼을 부여하기 때문에 뭐 창공 같은데 마지막에 발라가지고 마무리를 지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있죠. 만약에 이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뭐, 어, 요거를 추천드립니다. 여명과 황혼. 이것도 희귀급 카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들지 않죠. 파편 삼백 개. 여명과 황혼이 확실히 좋습니다. 그, 그 창공에다 발랐을 경우에 십팔 데미지를 갑자기 한 번에 줄 수 있기 때문에 마무리를 할 수 있죠. 게다가 복사본 둘이기 때문에 만약에 영감을 주는 스승을 창공에다 발랐다. 그럼 칠, 육이 되면서 칠짜리 세 개가 나오면서 이십짜리 넥서스 체력을 그냥 한 번에 깰 수 있는, 대응 카드가 없다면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근데 저는 이제 집중 카드를 한 장 넣으면 막힐 수가 있어가지고 보시다시피 어 뭐 거부를 채용하긴 하는데 뭐 육만 원 이거는 빨리 끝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명과 황혼을 쓰면서 이제 뭐 삼만화까지 아낀다. 그 전에 뭐 필드 축적을 해놓는다. 이거 조금 각이 힘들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 이 정도로 해봤고요. 여명과 황혼은 일단 뺐고요. 뭐 이것도 물론 수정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거 돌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지역을 지금 두 개로 짰는데 녹서스 아이오니아인데 어, 녹서스 말고 다른 지역에 좋은 게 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저는 일단은 녹서스로 짜봤습니다. 일단 저렴하게 짜야 되기 때문에 제일 저렴한 것들로 짰고요.
특징이라고 한다면 포착 불가에 더하기 해서 이제 주문이 거의 다 직발입니다. 그래서 거부 같은 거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거부는 보시면 신속 또는 집중 주문을 중지시키기 때문에 직발에는 전혀 대응을 할 수 없습니다. 직발에 엄청난 사기인 점이죠. 그래서 이게 웬만한 버프류들이 다 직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시기에도 부담이 없으실 겁니다. 거두절미하고 돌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제가 지금 어, 아이언 일 티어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뭐 충분히 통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룬테라가 오픈 베타이기 때문에 어, 뭐 티어가 크게 상관이 없어요. 전부 다 그냥 티어 덱 가지고 옵니다. 얼-, 어떻게 이제 멀리건을 잡아가냐, 운영을 하냐에 따라서 좀 랭크가 갈리겠죠. 이런 덱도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드 하나를 채용하는 덱. 근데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별로 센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초반에는 어 이거 너무 좋게 나왔죠? 영감을 주는 스승의 제드, 이거는 뭐 국민 콤보죠. 발라놓고 삼 코에 바로 나가는. 이게 되게 좋은 점이 포착불가 그림자 암살자가 카드를 한 장 뽑기 때문에 패 말릴 일도 거의 없습니다.
불평할 때마다 구보시킨다.
이 친구도 이제 제, 제드 원 챔피언 덱이기 때문에 뭐 제드가 있을 확률이 높고요. 저도 제드에 발라주죠 이러면.
나중에 고마워할걸?
이건 조금 제가 불리한 게 같은 제드가 핵심인 덱인데 얘가 이제 홀수턴의 공격이기 때문에 바로 삼 코에 제드 공격을 할 수 있죠. 저는 이제 사 코스트까지 기다려야 되고 조금 이거는 불리한 면입니다. 그래도 뭐 포착 불가를 쓸 거기 때문에.
혼자보단 함께가 낫지.
그러시든가.
이 친구는 지금 어, 어, 이 친구도 포착 불가를 쓰네요. 그렇죠. 뭐 지금 굉장히 핫한 덱입니다. 이렇게 되면 뭐 쉬어야죠. 여기에다 이거를 교환해 줄 순 없기 때문에. 이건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여기 발렸다는 건 제드가 없다는 거거든요. 결국 이건 조금 편하게 갈 수 있죠. 이러면.
검과 투지 모두를 부러뜨려주마.
어, 로렌트가 수련생. 이건 조금 크네요. 이거는 뭘 하나 끊어 보도록 하죠. 일단 넘기고 넘기고
모두 베어버려.
이게 이걸 끌겠죠?
어림없지.
이거는 못 막고 이거를 뭐 굳이 이거를 준다? 사를 준다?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밀리지 맙시다. 괜히 밀렸다가 큰일 날 것 같아. 아, 조금 고민되긴 하네요. 아, 일단 넘어갑시다. 아, 마무리 하나 뒤를 위해서 이 정도 맞아주고, 저는 쟤들 미리 내놓고 영만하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뭐 상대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영 코스트 짜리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바로 공격 때립니다.
내가 하는 걸 똑똑히
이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걸 냈죠. 그냥 던진 게 아닙니다. 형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즉발이기 때문에 못 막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그거예요. 상대는 이제 선제 공격이니까 여기에다 대응하진 않을 거고 뭐 로렌트를 이쪽에 던지겠죠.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저는 축적시킬 겁니다.
눈 감고 해주지.
십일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짓거리는 질색인데.
뭐 여기도 뭐 버프 카드가 있나 보네요. 그쵸? 삼을 더한다. 아, 이거는 조금 크네요. 너무 고맙죠? 어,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요. 아, 이제 상대 이러면 멘탈 나갔죠. 너무 좋죠, 이러면. 이게 즉발의 힘입니다, 여러분. 대응이 안 돼요, 대응이. 상대 마나도 이제 없고 주문 마나 일 남겨가지고 이러면.
내 훈련 방식은 좀 독특한데.
아, 처절합니다. 물론 이게 제드라면 조금 상황이 달라지겠지만 저는 주문 마나 이까지 세이브하면서 이제 거부로도 볼 수 있고 하수인 싸움은 양면의 규율로 이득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창공까지 잡혔네요. 아, 이것도 또 제가 홀수 턴이면 유리한데 짝수 턴 공격이라 바로 못 쓰죠.
언젠간 내 방식을 이해할 게다.
여기에 되게 몰아주네요. 이게 좀 중요한 키 카드인가 본데. 저는 이제 그림자 암살자로 드로우를 보겠습니다.
배움이 빠르고
이 한 몸 그림자단을 위해.
킨큐 나왔죠? 이러면 거의 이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땅은 위험해.
아, 그렇죠. 이 친구도 킨큐 썼네. 근데 영마나예요. 저 킨큐 바로 끊습니다, 이걸로.
유리한 쪽은 나야.
이게 거의 마지막 그거를 다 바른 거기 때문에 이 녀석은 이것만 끊어주면 끝입니다.
이미 늦었어.
뭐 더 생각할 것도 없죠? 거의 컨셉은 비슷한 덱인데 이게 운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결국에 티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상대 덱이랑 제 덱이랑 뭐 차이가 없습니다. 카드 나온 걸 보시면 알겠지만 뭐 로렌트가 같은 덱을 썼는데 포착 불가 컨셉으로 갈 거면 사실 그건 쓰는 건 아니죠. 제가 이제 좀 더 대응을 잘했다 뭐 이런 거죠. 주문 마나를 아낄 때는 또 아껴야 되고 뭐 그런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쓰는 덱이고 확실한 티어 덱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정말로 파편이 얼마 안 들어요. 정말로 파편이 얼마 안 드니까 정말 무과금인데 랭크까지 올리고 싶다. 왜 랭크를 올려야 되냐? 랭크에 대한 보상이 있죠. 물론 오픈 베타 지금 공지사항으로 뜬 거는 아이콘을 준다. 뭐 아이콘을 말하면 이런 거죠. 이거를 준다는데 나중에는 뭐 당연히 랭크에 따른 보상을 주겠죠. 카드를 주던가 파편을 주, 주던가. 그럼 미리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일반 게임 돌리는 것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랭크에서 꼭 이기고 싶다. 저렴하게 무과금인데 이기고 싶다. 챔피언 없, 없이, 뭐 챔피언 거의 없이 이렇게 하시면 이 덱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강추드리고요. 운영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그냥 공격력으로 찍어 누르시면 됩니다. 어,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덱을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